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잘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말씀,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말씀부터 구 절 말씀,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말씀부터 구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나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허다한 허물과 죄악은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한 몸 마음 가지고 예배하며 때를 따라 돕는 말씀으로 교훈과 가르침을 받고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여 영광이 되고 복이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지금 이 시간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매일 예배가 이렇게 오후에 드려졌으면 좋겠어요. 저녁이 아니라 오후에 드려지는 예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주시는 말씀은 지성소를 향하여 하나님의 지성소를 찾으라 하시는 교훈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또 복음사역에 있어서 하루를 열심히 수고하고 또 섬기시면서 또 각자의 주어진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신 줄 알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알게 모르게 내 속에 죄가 많아 또 죄의 법이 역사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섬김의 일을 감당할 때에도 여러 가지 적잖이 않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짓는 그와 같은 모든 허물과 잘못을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지성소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요. 그런데 다윗은 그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겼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하나님께서 나로 일꾼, 일꾼 되게 하셔서 또 복음사역, 구원사역의 큰 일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그 사역에 있어서 영광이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실 때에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그 영광의 자리보다 더 귀한 자리가 어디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지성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자리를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오늘 우리가 이 사역의 하나님이 열방을 향한 선교 사역에 있어서 오늘 우리를 다윗처럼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셔서 열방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사람 되게 하실 때에, 그럴 때 나는 그 영광의 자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자리를 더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라고 하는 지금부터 그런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요, 사람은 금세 그 수고와 노력에 있어서 금세 마음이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누구나가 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우리 가장 어린 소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누구나가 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자리가 다 열려져 있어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누구에게나 다 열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 시간을 누가 가장 귀하게 여기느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내 인생에 가장 귀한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로 알아요. 저는 오늘 우리 아브라함 선교의 믿음의 식구들 한 분 한 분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지성소로 나아가 하나님과 독대하고 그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힘을 얻고 또 하나님 앞에 낱낱이 모든 것을 아뢰어서 한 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모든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다윗에게 있어서도 그 인생의 문제는 죄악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죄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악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일평생 살아가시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한 착한 일에 힘쓰고자 하시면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이 악의 문제, 이 죄악의 문제, 여기에 있어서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은 세상 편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 앞, 하나님 편에 선 믿음의 사람인 줄 알아요. 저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요즘에 좌와 우가 나누어져서 이념과 사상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이런 것을 볼 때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어느 편에 서 계시는가요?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하나님 섬기면서 복음을 위한 착한 일에 일평생에 가문과 가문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살고자 하실 때 적지 않은 어려움들이 날마다 날마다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 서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자 할 때 의를 위하여 살고자 하는 자에게 반드시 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사탄과 마귀는 가장 큰 걸림돌로 오늘 우리에게 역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이와 같은 악의 문제, 죄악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주의 지성소로 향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그러면서 하나님, 구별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세상과는 다른, 악인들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다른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지성소에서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한 착한 일에 힘쓰고자 하시면 일평생의 말이죠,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브라함 선교회를 통해서 만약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시면 더 큰 오늘 우리에게 어려움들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이겨야만 되는 것이죠. 복음을 위한 착한 일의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나로 복음을 위한 착한 일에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는 한 해 두 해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위한 일로 열심 내라고 하실 때 가장 큰 걸림돌은 내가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오늘 다윗은 이와 같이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열방을 향하여 주와 복음을 위한 사역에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 속에 죄가 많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내 믿음과 인격과 실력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음 사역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다듬어 주시옵소서. 악인들과 함께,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이끌지 마옵소서. 그곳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오늘 이 복음 사역이 오늘 하루, 내일 또 이틀 남았잖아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한 번으로 끝나는 거지, 끝나는 것이 아닌 줄로 알아요. 계속 이어지는, 이제 필리핀 선교가 기다리고 있고 도미니카 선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하면서 또 행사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그 일들에 있어서 또 주, 어, 이끌어가는 식구들마다 또 창대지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 몸이 지쳐요, 몸이 힘들어요 이야기하더라고요. 몸이 지쳐요. 왜? 몸으로 뛰어야 되니까. 그럴 때 다윗이 이와 같이 주의 지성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영으로 공급받는 귀한 자리를 그 어떤 자리보다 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도 또 오늘 이 사역을 마무리하고 또 이 매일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식사하고 돌아가시면 각자 주어진 나만의 지성소를 꼭 찾으실 수 있는, 각자 편한 대로 하셔도 돼요. 저는 잠자면 이게 누워 있으면서 묵상을 계속합니다. 마음의 묵상을 계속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생각하면서. 제가 지극히 작은 종재기 그릇인데 정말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을 지금 계속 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 성전 건축에 하나님께서 이 로고스 학교 사역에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이 또 캄보디아 로고스 학교에 또 도착해서 같이 함께 입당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이구나. 그리고 말씀 전하면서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성전을 허락하셨어도 이곳에 영이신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그 말씀 전하면서 그 교훈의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귀한 교훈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오늘 우리가 물질 들여 헌신과 희생 다하여서 이 하나님께서 세우자 하시는 이 보이는 성전을 다 세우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귀한 이런 성전을 허락하셨어도 정작 주인 되신 하나님이 여기에 안 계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내 심령 성전에 하나님이 안 계신다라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화려하고 아름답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너무나도 가장 새 것을 가지고 만들어 놨어요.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 보니까 다 그냥 박영기 집사님부터 해서 소민이까지 다 멋지고 이쁘신 분들이 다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계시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외모로 보여지는 것도 귀한 분들이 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식구들이잖아요. 이 성전처럼 말이죠. 로고스 학교 성전처럼. 근데 정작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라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냐 말이죠. 잘 지어놓은 집에 아무도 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집을 뭐하러 지어 놓았겠습니까? 저는 그 생각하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그와 같은 지성소로 날마다 향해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요, 이렇게 귀한 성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여기서 예배하게 하시고 여기서 하나님의 귀한 복음 사역을 이루게 하신 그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성소에서 만나실 수 있는, 그리고 그 지성소를 더 가까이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이 보이는 성전보다 더 귀하신 하나님, 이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실 수 있는, 그래서 마지막 구절 말씀처럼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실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을 열심히 열심히 감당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헌신과 모든 섬김이 하나님 나라에서 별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상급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사역을 허락하시고 이곳으로 보내시고 이곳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줄 압니다. 저희들의 시간의 한때에 주의 지성소로 향하여 지성소로 향하여 나아가는 귀한 발걸음들이 또 마음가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오늘도 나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시는 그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지성소에서 만나 그 한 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